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찬양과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행복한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모세는 지금까지 길게 언급했던 저주들을 다시 한번 요약하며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서 쫓겨나 다른 나라에 포로로 잡혀갈 것을 경고합니다. 그리고 재앙과 질병을 말하고 있는데 이집트의 그 모든 질병들을 포함한 또 신체적인 정신적인 질환들이 그것을 그들을 괴롭힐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번영을 주셨듯이 또한 그들이 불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멸망을 주실 것이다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서 뽑혀 세계 각 곳으로 흩어질 것이다 하고 또 말씀합니다. 그들은 포로로 잡혀간 곳에서 목석 우상을 섬기며 쉼을 얻지 못할 것이다 하고 말씀합니다. 이방인들의 손에 괴롭힘을 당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들이 받은 저주로 인해서 정신이 이상해질 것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이스라엘은 또 애굽으로 다시 들어가 노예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노예의 신분은 이전보다 못한 처지로 전락해서 자신들을 팔려고 해도 그들을 살 사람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버림받은 사람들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저주가 얼마나 혹독하고 괴로운지 심판을 당하는 자들이 차라리 죽기를 원하게 될 것이다 라고 또 무시무시한 그러한 저주의 말씀, 심판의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에서는 이처럼 순종하여 받는 복의 내용보다 불순종하여 받는 저주와 심판의 그러한 경고가 더 길게 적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주목하고 또한 주의해야 합니다. 이것은 성경 전체의 내용과 우리 인간의 역사 속에서 발생한 사건들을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자신의 생각에 옳은 대로 또 자신의 생각에 편한 대로 때로는 악한 생각과 행동으로 말미암아 살다가 저주와 같은 비극적인 역사들을 많이 만들어 왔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고 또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저주와 심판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이 스스로 경계하고 또 진정 하나님의 백성답게 순종하며 복을 받도록 이끄시는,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러한 사랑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즉 길게 저주의 말씀을 적어 놓으신 것은, 또 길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이러한 저주의 말씀을 선포한 것은 그들의 인생이 그들의 조상들과 마찬가지로 불순종하여서 받게 되는 저주와 방황, 죽음의 길을 걷지 말고 생명의 길로 순종하여 받는 복된 길로, 복된 인생으로 돌이킬 것을 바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그러한 말씀이다. 사랑의 채찍질과 같은 그러한 경고의 말씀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십 장 십칠 절 말씀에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또한 잠언 십삼 장 일 절에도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는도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잠언 십삼 장 십팔 절 말씀에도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이르거니와 경계를 받는 자는 존경을 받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훈계의 말씀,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 하나님의 심판의 저주의 말씀을 새겨듣지 않고 그 길, 불순종의 길로 가면 잠언의 말씀처럼 궁핍과 수욕이, 즉 그들이 망하게 되는 길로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이러한 경계의 말씀을, 심판의 말씀을 새겨 듣고 돌이키는 자는 존경을 받느니라. 즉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세상에 거룩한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존귀한 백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의 말씀을 듣고 새겨서 우리의 불순종의 삶에서 돌이키고 사랑의 훈계를 지켜 행하며 생명의 길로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훈계를 새겨 듣는 지혜로운 자녀들이 되어 존경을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저주의 경고처럼 불순종의 죄는 인생을 비참하게 만듭니다. 포로로 끌려간 곳에서 남은 자들은 밤낮 생명의 위협을 당하며 아침에는 저녁이 되기를, 저녁이 되면 아하 아침이 되기를 구하는 그러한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허무한 인생, 목적도 희망도 없어, 없이 그저 하루하루 빨리 지나가기를, 인생이 끝나기를 바라는 불쌍한 인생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기에 살아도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이 귀하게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셔서 생명으로 만든 우리 인간들이, 존귀한 그 존엄한 인간이 하루하루 고통 속에서 그저 인생이 빨리 끝나기를, 지나가기만을 기다리는 생기가 없는 허무한 죽음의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불순종하는 자는 스스로 주인이 되려고 하지만 모든 인생을 만드신 하나님, 생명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불순종할 때 결국 죄와 사망의 노예가 되어 끝없는 허무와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긍휼과 은혜를 베푸셔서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적적으로 해방시키시고 이제 그 약속의 땅에 인도하셔서 순종하면 복을 받는 복된 민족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다시 불순종함으로 저주를 받고 그 이전보다 더 못한 팔리지도 않는 노예로 전락한다는 것은 그야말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버림받는 비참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불순종으로 죄와 죽음의 노예처럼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을 그 비참함 가운데서 구원하시기 위해서인 줄로 믿습니다. 사탄의 노예로 살다가 사탄과 함께 멸망받을 인생, 그 아무도 사지 않을 인생들을 하나님이 독생자의 목숨 값으로, 그 보혈의 값으로 우리를 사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믿고 그 사랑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저주에서 벗어나 복을 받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